네, 안녕하세요. 네, 진리를 전달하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laughs> 네, 주일 잘 지내고 계시죠? 주일 예배 드리고 오늘 제가 좀 특별한 시간을 가졌어요. 보통 제가 이제 옛날에는 굉장히 케이블 TV에 나와 있는 그 영상들 이런 걸 많이 봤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때만 해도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뭐 교회를 직접 가는 거지만 그것보다 더 효율적인 방법이 뭐 그 방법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자주 갔었죠. 근데 굉장히 제약이 되고, 그 다음에 하루에 그거 한 번 정도 드리면 뭐 끝이잖아요. 근데 당시 이제 그 TV 방송, 케이블 TV 뭐 이런 데 나오는 기독교 방송을 들으면 여러 번 들을 수 있고 또 가지 않고 들어도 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뭐 그때 당시에 들었던 것에 대한 뭐 기억이 많지는 않은데 특징이었습니다. 특징. <laughs> 대동소이 다 비슷해요. 그게 이제 그 비슷한 그 교회마다 예배 드리는 형식, 모양, 뭐 성가대 곡만 달라지지 성가대 구성, 뭐 모든 게 다 똑같습니다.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목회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목회를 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자기네들이 이제 그 뭐랄까 이제 모방을 하잖아요. 근데 이 대한민국 땅덩어리가 워낙 좁아요. 그리고 교회 간 거리, 우리가 human distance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church distance가 굉장히 짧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 거 목사하기가 쉽고 목사들의 동선 거리가 짧습니다. 그래서 자기네들 교파 뭐 이런 거끼리 모여서 그걸 이제 공유하죠. 그러다 보니까 순식간에 대한민국의 뭐 기독교 역사 한 5년만 지나도요 다 똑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그들이 모델링하는 어떤 교회를 모델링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 거기에 사람들이 얼마나 있느냐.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차린 그 비즈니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프랜차이즈 형태로 이렇게 들어오느냐, 사람이 많으냐 이거죠. 참 거기 들어가는 사람도 뭐 저도 거기 들어가서 소속돼서 거기에서 지냈었죠. 자, 근데 이 원인이요, 이런 교회마다 동일한 형태의 예배 방식과 그 설교의 내용을 가지고 이것이 오늘날 한국 교회를 이렇게 점령하면서 한국 그 교회 형식이 옳다 그르다 그런 판단하는 것 자체를 막으면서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하나의 syndicate를 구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피아 마약 장사하듯이 이렇게 이제 모이는 거죠. 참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마치 우리가 이제 그 어떤 농장에 가보면 짐승들을 많이 키우잖아요. 근데 그 짐승들을 키우는 방식이 뭐 지역마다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얼추 비슷하잖아요. 소를 많이 키우는 데는 나름대로 그 방식, 뭐 양을 많이 키우는 뭐 하여튼 그와 똑같구나 이 생각이 들었어요. 마치 그 짐승으로 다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그 중에는 뭐 짐승이 아닌 사람급도 있겠지만 그 짐승급 사람들이 신앙적으로 보면 와서 거기서 일종의 그 뭐 휴식을 취한다고 그래요. 인간관계를 맺는 거예요. 그런 대표적인 교회가 어디였냐면 미국에 제가 유학을 갔는데 그 한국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유일한 장소가 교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교회에 이렇게 몰려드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웃기냐면 뭐 저는 그때 당시에 믿지를 않았었기 때문에 유학을 가던 초기에 모여서 가끔 이제 저를 불러요. 가보면 거기서 이제 맥주 파티 하다가 <laughs> 교회 가서는 또 안경도 쓰고 어떤 사람은 갈 때 옷부터가 달라요. 근데 그 참 좋다고 해야 되나 나쁘다고 해야 되나 그건 모르겠는데 장사할 때는 이제 흑인을 주로 흑인 대상으로 장사를 하니까 흑인들이 뭐랄까 이렇게 좋아할 만한 옷을 입고 가요. 그렇지만 교회 갈 때는 또 다른 옷을 입고 가고 뭐 그렇게 이제 하는 모습들을 당시에는 봤고 뭐 그런가 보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뭐 교회에 대한 그렇게 신뢰가 있지 않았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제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여기까지 오면서 항상 그러니까 만족하지 않은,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곳을 갈 때마다 그 물론 뭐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으시죠. 스스로도 훌륭하다고 생각하고 주로 이제 그 교회 안에서 뭐 직책을 맡고 있는 분들이죠. 근데 그분들 나름대로 이제 뭐 어떤 모습을 보이면서 그게 위선인지 아닌지까지는 몰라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렇게 지내는 모습을 봤죠. 근데 나중에 이제 어느 시점이 지나서 이렇게 가보면서 하나하나 따져볼 기회에서 따져보면 그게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위선의 강도라든가 뭐의 정도의 차이지 거의 대동소이하구나 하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잘 듣지 않는데 오늘 그 TV에 나와 있는 아주 유명한 교회라는 곳에서 실황 중계하는 그걸 봤어요. 보면서 느낌이 뭐냐면 그 대동소이한 그 이상한 형태의 예배 방식을 그냥 하나의 형식과 프로그램으로 이게 가지고 가는 거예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성가대 수가 많으냐 적으냐. 그래서 제일 성가대 수가 많아 보이는 데가 <laughs> 저 명성교회. 거기는 한 층을 다 차지하고 있더라고. 그 다음에 이제 오케스트라, 유명한 교회일수록 오케스트라 다 있고, 오케스트라라고 그러는데요. 연주하는 팀들이 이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예배가 시작되면 그 예배에 뭐 동참시키려는 의도예요. 옛날에 보면 이제 그렇게 논의들을 하더라고. 그래서 어떤 장로가 나와서 뭐 기도하고, 그 기도가 끝나고 나면 어떤 부부가 나와서 성경 봉독하고, <laughs> 그 다음에 그거 끝나고 나면 뭐 또 누가 독창이라고 또 오 이거 한번 하고, <laughs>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게 거의 부목사가 나와서 이제 소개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그리고 거기 있는 이제 담임 목사나 아니면 뭐 아까 보니까 뭐 김정식이라는 감독 목사라고 그런가 감독 뭐라고 나와서 하고 그렇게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끝나면 자기네들 나름대로 뭐 병 치유하겠다고 그 순복음의 이영훈 목사는 뭐 오늘 뭐 심장병이 어쩌고 뭐 그 병명을 나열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이제 기도해 주는 거죠. 참 이렇게 한 두 편을 이렇게 보다가 그 설교 내용을 들으면서 김병삼인가? 그 사람 것도 이렇게 들으면서 느낀 게, 아, 이 김병삼 목사님이 많이 다쳤구나. 다쳤다. 그러니까 마음이 상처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 게 느껴져요. 얼굴 표정, 말. 그 다음에 말랐더라고. 그 양반이 원래 이렇게 마른 사람이 아닌데 좀 말랐어요. 그래서 느낌에 저 양반 무슨 병이 생겼구나 이제 그런 느낌도 들고. 근데 뭐 교회는 큰가 봐요. 그러면서 이제 거기 참가하고 있는 분들, 그 뭐 성가대 사람들 표정 사진으로 이렇게 찍잖아요. 그 다음에 뭐 거기 앉아서 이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의 모습, 그들의 태도 뭐 이런 걸 이렇게 보면서 이제 느껴지는 게 뭐냐면, 와, 완전히 형식화돼 버렸구나. 완전히 형식화됐구나. 무섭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제가 이제 2부 때 뭘 여러분들 이제 주일에 뭘 찍을까 그러다가 오늘 이런 제목으로 찍게 됐어요. 우리는 예배를 어떻게 알며 무엇으로 드리는가. 근데 여러분들 예배라는 게 뭡니까? 제가 이제 여기 예배라는 거에 대해서 여기 나와 있는 단어 하나를 여러분들 이제 같이 얘기하면서 한번 볼게요. 요거 한번 보면서 갈게요. 요한복음 4장 20절 예배에 관해서 나옵니다. 근데 그 예배에 관해서 나오는 거는 수가라 하는 성의 우물가에 갔을 때, 그것도 야곱의 우물이에요. 어떤 여자가 나와서 물을 기를 때 물을 달라 하면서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이때 예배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여기 나오죠? 우리 조상들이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배라는 단어가 나와요. 영어로는 worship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헬라어로 보면 여기 나오죠? 요게 προσεύχομαι 뭐 이러는 것처럼 προσεκύνομαι 뭐 이런 거예요. 요게 이제 그 예배라는 말로 쓰이는 단어예요. 요게.
프로세코네산. 요게 이제 뒤에는 뭐 변화 따라서 과거가 되기도 하고 뭐 이렇게 능동태가 되기도 수동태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헬라어는 요 단어 하나 가지고 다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보면 아는데 뒤를 잘 봐야 되는데 이거 다 외워가지고 쓰려고 그러면 어려워요. 그냥 이런 정도면 이런 의미다. 이제 이런 정도만 가지시면 되는데, 자, 이 프로세코마요, 프로세퀴네산 이란 말이 뭐라고 이제 실제 그 의미를 하고 있냐면 볼게요. 여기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Worship. 이 worship의 다른 의미로서 쭉 나열되는 게 뭐냐면 fall down and worship이에요. fall down은 밑에 엎드려서, 우리 이슬람 가면은 계속 절한다고, 그게 이제 예배인데 절한다고 머리를 박고 무릎 꿇고 이렇게 드리죠. 여기 보면 kneel이라고 나와 있어요. 무릎 꿇다. 요 bow라고 나왔죠. bow low. 절을 하는데 낮게 절을 하는 거예요. 여기 또 뭐가 있냐? fall at another feet. 다른 사람의 발 앞에 엎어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형식과 모양으로만 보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형식과 모양으로만 모양으로만 보면 예배할 곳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이슬람교에서 하고 있는 그 모습 있죠? 그게 예배의 모습이에요. 무릎 꿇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 한국에 와서, 한국이나 미국에 와서는 뭐 kneel down 이런 거 없죠? <laughs> 전부 의자에 앉아가지고 뭐 기껏 해봐야 이제 손 좀 올리고 뭐 고개 숙이는 정도죠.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가 오는데 주님이 그 예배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여기 보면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4장 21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그러니까 율법에 속한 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율법을 통해서 네가 어떤 모양으로 뭐 worship을 한다든가 뭐 네가 하나님을 섬긴다든가 하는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laughs> Believe me, 나를 믿으라. The hour, 때가 올 텐데 이 산에서도 아니요. When you shall neither in this mountain. 아마 이게 사마리아니까 저걸 거예요. 그리심산. 또 예루살렘, Jerusalem에서도 아니라. 누구에게 예배를 해야 돼요? 아버지께. Worship the Father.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온다. 아버지께. 여기 헬라어로 보면 아까 얘기했죠? προσκυνήσετε to Patri. Patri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라는 뜻인데 요거는 아버지에게라는 뜻이에요. to를 붙이면 역경이라고 해서 아버지에게 드릴 때가 온다. 여러분들 지금 진정으로 예배를 아버지께 드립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께 드리는 것도 아니요, 성령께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예배는 아버지께 드리는 겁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제가 옛날에 성삼위 하나님, 아버지 Patre, 아들 또 휘오스, 그 다음에 성령 또 Spirit, 이 세 분의 관계를 몰랐었는데 바로 이 휘오스 아들은, 인자는 나의 왕이요 나랑 같은 육체를 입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내 죄를 구속해 주시고 저주에서 날 풀어주시고 구속해 주는 분이세요. 성령은 예수님의 말씀들을 가리키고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아버지는 우리의 예배의 대상, worship의 대상인 거예요. 이거 매우 중요한데요. 뭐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산, 위치, 장소, 산당 아무 의미도 없어요. 예루살렘에 가도 의미가 없고 이 산에서도 의미가 없다. 뭐 그런 데서 해. 아버지께 예배해야지. 이렇게 얘기해서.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여러분들 지금 교회에서 제가 오늘 몇 편을 보면서 몇 장면을 제가 보면서 그들이 예배하는 것이 무슨 설교도 아니고 찬양도 아니고 뭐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지 모르겠어요. 형식을 밟아 드리는 거예요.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한다고 그래요. 하나님께 예배, worship, fall down 하는 게 아니라, 그런데 우리는, 우리라는 건 유대인입니다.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예수께서 유대인에게서 나셨잖아요. 아브라함의 자손, 유대, 즉 마지막 살려주는 영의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위에서 나신 그분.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무엇을 예배하는지를 아는 거예요. We know what we worship. 우리가 무릎을 꿇고 내 머리를 낮추고 그에게 경배하고 하는 그 일들이 누구에게 향하는 건지 안단 말이에요. 왜 그게 알게 됐냐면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너희 그걸 제대로 알아야 우리 같은 유대인에게 그 구원이 속해 있다는 걸 알아야만 이게 가능해져. 구원을 모르는데 예배를 드려요? 그러면 아까 뭐 몇 군데 뭐 얘기를 하는데 설교는 성경 가지고 뭐 설교한다고 그러는데 <laughs> 그게 비참하더라고. 누가 하나님이 그런 걸 preaching 하라고 그랬어. 뭘 preach 해야 돼요? The way, 길. 무슨 길이에요? 그리스도의 길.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거기 얘기하는 거 뭐 이영훈 뭐 무슨 누구야 그 사람. 저 사랑교회. 전부 거기 듣는 사람들 돈 많이 버는 방법. 아까 그 김병삼 목사님이라는 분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그래서 요거는 좀 치우고 잠깐 얘기할게요. 뭐라고 그러시냐면, 어이구 비참하더라고. 돈 많이 버는 것이 돈이 나쁜 게 아니래요. 뭐가 나쁜 게 아니야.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십시오. 돈이라고 하는 것이 내게 그냥 들어와 하나님이 내게 주시면 그 돈은 하나님의 것, 가이사의 것이 아니라 이렇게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그걸 얻으려고 하잖아요. 그게 금과 은으로 얻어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돈 사랑으로 연결하면서 부하려고 하는 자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부하려고 하면 여러 가지 시험과 올무와 악에 떨어진다고 되어 있잖아요.
부하려 하면. <laughs> 근데 뭐 돈은 나쁜 게 아니래요. 그래서 하는 얘기가 돈을 많이 벌어서 그것을 어디다 쓰느냐가 중요하대. <laughs> 아유, 웃기고 앉았어. 그 양반 타락했더라고. 근데 그 양반처럼 계속 설교해 버릇하잖아요. 그러면 사람을 상대로 설교하다 보면 거기까지 갑니다. 사랑교회 그 오정현 목사도 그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 명성교회 그 아들이라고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더라고. 그 사람을 상대로 사람에게 입만 맞추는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건 예배도 아니요, 설교도 아니요, 말씀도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죽어요. 야, 저렇게까지 타락하는구나. 자기네들끼리는 만족하겠지. 그랬더니 막 찬양을 부르는데 어떤 분이 막 눈물을 흘리고 막 이래요. 눈물 흘린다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진정으로 그 아버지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그가 그 속 안에 깨닫게 하심으로 눈물을 흘리는 건 괜찮지만 감정으로, 저도 감정이 좀 많은 사람이거든요. 찬양을 좋아하고 기도할 때 찬양을 틀어요. 근데 왜냐하면 그 찬양이 가지고 있는 곡조를 좋아하기 때문이죠. 자, 또 봅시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너희는 알죠. 우리는 아는 걸 예배한단 말이에요. 누구에게 kneel down해? 하나님께. 너희는 누구에게 하는지를 몰라. 바알인지 뭔지 아무도 몰라. 과연 이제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아버지께 예배를 해야지. 어? 아버지 여기 Patre. <laughs> 아유, 제가 헬라 말 쓰고도 웃기네. 예배하는 자들은 여기 보세요. 신령과 진정으로. 여기 이제 신령과 진정으로라는 이 단어를 보면 여기 뭐라고 나와요? 그런 때가 오는데 the hour comes, now is, 지금이 그때야. When true worshipper, 진정한 예배자는 shall worship the Father in spirit, in truth. 여기 보세요. 이거 아까 얘기했죠? προσκυνήσεσαν. 이게 예배드리단 말입니다. To Patri, 아버지께, en πνεύματι καὶ ἀληθείᾳ, 알레세이라고, 세이아라고 하는 건 진리란 말이에요. 즉, 내 안에 영이 살아, in spirit, 성령의 인도를 받는 그 영과 truth, 영과 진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내 말이 영이요, 또 내가 준 것이 바로 진리와 생명이라고 그러시잖아요. 즉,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그 복음의 핵심되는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자들이 그런 아는 상태에서 성령이 인도함을 받는 육에서 벗어난 자가 아버지를 worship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그렇게 worship, 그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게 예배하십니까? 아버지께 예배를 하세요? 진정으로 복음의 진리가 무엇인지 알고 아버지를 예배하십니까? 이런 건 다 버리고요. 형식만 딱 남아있어. 그게 율법으로 드리는 거고 심하면 율법은커녕 종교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나 하나 또 in spirit and in truth 이렇게 드리는 거 못 봤어요. and은 in이란 뜻입니다. πνεύματι καὶ 알레세이아 이렇게 드리는 사람 못 봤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는 spirit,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spirit과 truth가 없으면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의 영, 우리의 성령의 인도, 우리 안에 들어있는 말씀의 진리가 그에게 연결될 때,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연결될 때 받으시는 거예요. 몸으로 가서 막 뭐 찬양하고 뭐 여러 사람이 나와가지고 자기네들 저거에 맞게 그 사람들 육체로 만족하게 사르코스로 만족하게 예배 드린다? 그게 산다고요? 못 살아요. 그랬더니 이 여자가 뭐라고 그러냐면 아직 메시아를 못 만난 거예요. 여자가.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알아요. 이제 오실 것 같아. 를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라. 어떻게 해야 되고 뭘 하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러라 하시니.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 In spirit, in aletheia. 진리로 예배드려야 된다고 얘기했잖아. 태도는 어떻게 해야 돼요? Fall down. 앞으로 꼬꾸라져서 무릎 꿇고 기도해야지. 제가 옛날에 뉴욕에 갔는데 주일을 맞았어. 그래서 이제 뉴욕의 그 거리를 따라 가지고 이게 성당들이 있어. 성당이 아니죠. 예배하는 장소들이 있더라고. 근데 어디가 이렇게 인상적이었냐면 The Saint Thomas Church라는 게 있어요. Church of Thomas, Saint Thomas인가? 거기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참 들어가지는 않고 바깥에서 이렇게 보는데 의자가 다 어떻게 돼 있냐면 아주 거친 의자로 돼 있어요. 안락하지 않고. 근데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앉아 있는 사람도 물론 있습니다만 그 의자 위에 무릎을 꿇고 있는 거예요. 아, 도마가 하나님을 의심했다는 것 때문에 Saint Thomas니까 도마죠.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구나. 그걸 봤어요. 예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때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가서 사람들에게 이르잖아요. 이게 전도예요. 이게 전도. 이제 옛날에 했던 건데 다시 한번 좀 더 보고. 여자한테 그러잖아요. 남편 데리와. 그랬더니 여자가 대답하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옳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없어요. 맞아요. 근데 뭘 뭐 5명 있는데 뭐 속여서 그런. 아이, 뭐 이혼해서 그렇잖아. 아니에요. 없어. 맞아. 남편이 없나이다. 네 말이 옳도다. 여자가 그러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이다. 뭘 이렇게 보면서 내가 뭐 다섯인데 데려오라 하시는 거 보니까 뭘 아시는 것 같이 자꾸만 얘기하시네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자가. 여기 귀네라는 여자는 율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 남편 얘기. 다섯인데 지금 네 남편은 어디? 아, 네 말이 참되도다. 네 말이 맞구나.
여기 있는 남편이라는 얘기는 실제 모든 여자들, 율법에 속한 사람들은 그 남편이 예수 그리스도셔야 돼요. 한 분. 그러면 중매하려 함이라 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 중매가 되면 율법의 옛날 남편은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으니까 죽었죠. 이게 죽었기 때문에 다른 남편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는 하니, 이게 뭐냐면 뭐 갈 수 있어. 너 예수 그리스도께 와도 돼. 그러면 머리 깎으면 돼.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이제 네, 율법과 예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여러분들 예배는 아버지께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느 교회를 가든지 간에 여러분만은 예배를 항상 무릎 꿇는 마음, 그 발 앞에 엎드려 아버지를 만나는 마음, 그 아버지께 드릴 때 신령과 진정으로, 진리로 드리는 마음, 진정으로라는 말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진리로 드리는 것. 즉 여러분 안에 성령이 오시고 예수 그리스도께 죄사함을 받아야만 그것이 예배가 되는 거예요. 오늘 제가 그 예배하는 그 실황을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여기 이제 뭐 저야 뭐 기본적으로 항상 교회에 대해서 신뢰를 안 하니까 이것만 보고 맞추겠습니다. 신학교가 배도했습니다. 뭐 이 사람 누군지 모르겠는데 김성준 목사래요. 그러면서 배도한 목사들이 많아요. 많죠. 지금 그 설교하는 내용을 들으면 마치 이게 하나님 말씀을 설교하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아니에요. 세상에, 근데 거기 옆에 또 불교 방송도 있더라고. 불교는 그나마 뭐 어떻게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럴듯해요. 다 똑같아. 다 종교야. 이 두 가지만 얘기할까요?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신다는 신호 5가지. 이런 거 없어요. 자꾸만 이런 걸 가지고 싶어 하잖아요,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큰 축복을 주려고 그래. 아까도 어떤 찬양을 하는데 이런 찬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불렀대. 근데 나는 왜 부른지 모르겠대. 찬양이에요. 나는 왜 나를 부르셨는지 나는 모르겠어. 그렇지만 하나님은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겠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을 믿고 아버지 앞에 항상 순종하고 이렇게 살아갈래요. 그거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은요, 그 사람이 모르는 채로 부르질 않아요. 이거는 받은 사람만 아는데, 하나님이 만약에 그를 부르고 그를 일꾼으로 쓰겠다 그러면 말씀을 먼저 주셔가지고 그 말씀이 깨달아 알게 하세요. <laughs> 축복도요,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축복을 받는 거예요.
막 이렇게 저 축복 받아야지 저거. 제가 나중에 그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학수고대하잖아요. 절대 안 돼요. <laughs> 나중에 한번 제가 간증 한번 할게요. 절대 안 되고 그걸 통해서 뭐가 나오냐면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불공평하십니까? 섭섭합니다. 이게 나와요. 오늘 여기까지만 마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그 예배 드릴 때 아버지께 예배 드리는 거야. 하나님 신령과 진정으로, 진정이라는 말로 쓰지 맙니다. 신령과 진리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